자, 우리 어, 연습 문제 십구 번부터 한번 어, 시작해볼게. 자, 십구 번부터 살펴보자. 다음 등식이 x에 대한 항등식일 때 우리 상수 에이비씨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가 되겠네. 자, 일 번부터 한번 살펴볼게. 자, 우리가 항등식에서 결론은 미정계수 구하는 방법을 지금 하고 싶은 거거든. 그치? 자, 항등식에서 어, 자, 미정계수를 구해보자. 음, 미정계수. 정해져 있지 않은, 정해져 있지 않은 어, 계수를 구하자라는 소리야. 자, 그러면 미정계수 구하는 방법은 우리 크게 두 가지가 있었다. 자, 첫 번째는 수치대입법. 자, 항등식은 우리 x값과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는 등식이기 때문에 어떠한 숫자를, 적당한 숫자를 우리 넣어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지. 어, 그래서 적당한 숫자를 넣어주는 걸 우리는 수치대입법이라고 불러주는 거였고, 자, 두 번째는 어, 좌변과 우변을 우리가 정리했을 때, 그지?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든 뭐 오름차순으로 정리하든 어쨌든 정리를 했을 때 좌변과 우변은 항상 동일한 식이 돼야 된다. 항등식이 되려면 동일한 식이라는 거는 어, 동류항끼리 계수가 동일하다는 소리겠지? 어, 그렇게 해서 계수를 비교해 주는 거, 야, 이런 거를 계수 비교법이라고 불렀었다. 자, 둘 중에 물론 뭐 얘로 풀어도 되고 얘로 풀어도 돼. 상관은 없는 상황인데 어, 문제에 따라서 조금 더 편한 애들이 있으니까 어, 그거는 상황에 맞춰서 사용을 해주면 되겠네. 자, 그러면 일 번부터 한번 살펴볼까? 음. 자, 좌변은 뭐 저렇게 복잡하게 생겼고, 자, 우변은 x제곱 플러스 일 간단하게 생겼네. 자, 우리가 일 번을 풀고 싶으면 그러면 먼저 계수 비교할지 수치 대입할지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 자, 계수 비교를 한다라는 건 전개를 할 만할 때는 계수 비교를 하는 거고, 수치 대입은 전개가 너무 복잡한 상황이라던가 혹은 어, 뭔가 어떤 숫자를 넣었을 때 되게 심플해지는 경우, 어, 식 자체가, 자, 그런 경우는 수치 대입을 할 거야. 자, 일 번 봐보자. 우리가, 자, 얘를 물론 나는 전개해서 할래 해도 상관은 없겠지만 그거보다는 우리가 영과 일과 마이너스 일을 넣는 순간 뭐 이게 팍팍 날아갈 거란 말이지. 자, 그래서 나는 수치 대입을 이용해서 해줄게. 자, 일 번 풀어보자. 자, 먼저 x에 영이라는 값을 한번 대입해볼게. 자, x에 영 대입하면은 얘는 없어지겠지. 음, 영이니까 없어질 거고. 자, 여기에 영을 넣어주면은 좌변은 b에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일 이 형태가 될 거고, 자, 얘는 영이 돼서 사라질 거니까, 자, 우변 영 집어넣으면 일이 나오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마이너스 b는 일이다가 되기 때문에 우리 b는 마이너스 일이다. 이런 식으로 처리할 수 있겠다. 맞지? 자, 두 번째 x에 한번 일을 넣어볼까 이번에. 자, x에 일이라는 값을 넣어주면, 자, 일 집어넣으면 사라질 거고, 일 집어넣으면 사라질 거고, 여기 일 집어넣으면 사라지니까 여기에 일 집어넣으면은 우리가 일이 되고 이가 되기 때문에 이씨가 되겠지? 자, 좌변은 이씨라는 값이 나올 거고, 자, 우변은 일 집어넣으면 이가 나오겠네. 자, 그래서 여기는 씨라는 값은 아, 일이라는 값을 갖는다. 이렇게 될 거고, 세 번째, 자, x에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을 한번 넣어볼까? 마이너스 일 넣으면, 자, 여기는 마이너스 일 되고 마이너스 이 되니까 두 개 곱해주면 이의 이가 될 거고, 마이너스 일 넣으면 영 돼서 사라지고 마이너스 일 넣으면 영 돼서 사라지겠지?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이가 나오겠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a는 일이다. 자, 요렇게 마무리 되겠네. 답은 a는 일, b는 마이너스 일, c는 일. 자, 요렇게 되면 끝나겠다. 음, 자, 이 번으로 한번 가볼까? 자, 물론 이놈 전개해도 괜찮다. 물론 전개해도 괜찮지만 우리는 어, 어떤 숫자를 넣었을 때 쟤를 심플하게 만들 수 있어. 누구를 넣는다? B를 넣는다. B는 문자가 아니고 상수기 때문에 B도 숫자 취급이야. 어, 자, B라는 얘를 값, B라는 값을 한번 넣어볼게. 자, B를 넣어주면 좌변은 B제곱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이라는 얘가 될 거고, 자, B 넣으면 영 될 거고, B 넣으면 영 되겠지? 어, B제곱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이는 영이라는 이 차 방정식이 나온다. 자, 인수분해해주면 이, 일 마플 이렇게 되기 때문에 b 더하기 일, b 빼기 이가 영이 돼서 b는 마이너스 일 또는 이가 된다. 보통 두 개가 나오면 확인해 봐야 되지? 문제 조건. 자, b는 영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아, b는 이라는 값을 가진다. 여기까지. 자, 그러면 구한 거 한번 집어넣고 가보자. 음, x제곱 빼기 x 마이너스 이는 a에 x 빼기 이의 제곱 더하기 c에 x 빼기 이, 요 상황이 되겠네. 이번에는 우리 전개할까 그냥? 어, 자, 이번에는 그냥 전개하자. 자, 전개하고 갈게. 어, 그러면 a에, 자, 여기는 x제곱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이엑스, 두 배 하면 마이너스 사엑스, 어, 마이너스 이 제곱하면 플러스 오, 플러스 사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우리 씨엑스 마이너스 이씨 이 형태가 되겠지. 음, 전개 마무리 지어볼게. 자, 에이엑스 제곱 나올 거고 더하기, 자, 여기 마이너스 사에이, 그 다음 플러스 c x 이렇게 될 거고, 상수항은 사에이 마이너스 이씨 여기까지 올 수 있는 상황. 자, 근데 얘가 뭐래? x제곱 빼기 x 마이너스 일에, 그치? 자, 그러면 x제곱의 계수인 a는 일이라는 값을 가져야 될 거고, x의 계수인 마이너스 사에이 더하기 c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을 가져야 될 거고, 상수항 사에이 마이너스 이씨는 마이너스 이라는 값을 가지면 되겠네. 자, a가 일이기 때문에 일 집어넣어주면 여기서 c는 삼이라는 값이 나올 거고, 자, 여기도 한번 찝찝하니까 해보면 집어넣어주면 c는 삼 나오겠지?
음, 자, 그래서 최종 답 A는 일이다, B는 이다, C는 삼이다. 일, 이, 삼이네. 자, 요렇게 마무리 지으면 괜찮겠다. 다음 문제로 한번 가보자. 자, 이십 번 한번 봐볼까? 자, 저렇게 생긴 등식이 있는데 뭐 조금 복잡해 보이네. 자, K값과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다 라는 말이 있지. 자, K의 값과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대. 무슨 소리다? K에 어떤 수가 들어가도 상관없다라는 소리가 될 거고, 그거는 K에 대한 항등식이다. K에 대한. 항상 누구에 대한인지 따져야 돼. K에 대한 항등식이다. 이 소리가 될 것 같아. 자, 그러면 K에 대한 항등식이기 때문에 우리는 K의 계수들을 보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에서 X랑 Y라는 얘도 물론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미지수지만 얘는 K에 대한 항등식이기 때문에 K를 제외한 얘들은 전부 다 상수 취급해준다. 자, X랑 Y는 숫자야, 숫자. 어, 자, 그러면 한번 가볼까? X랑 Y를 숫자 취급해서 얘를 K에 대한 식으로 정리를 해야 되니까 먼저 전개부터 해줄게. 자, 전개해주면 x제곱 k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플러스 y제곱 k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삼 와이. 아이고 기네. 마이너스 팔 케이 더하기 이는 영이라는 얘가 되겠지? 자, 얘를 k에 대한 식이라고 살펴볼 거니까 우리는 k가 있는 얘들, 없는 얘들 나눠서 생각한다. 자, k가 있는 얘들을 k로 한번 쭉 묶어볼게. 여기에 x제곱 있고, 음, 여기에 y제곱 있네. 그 다음, 어, 여기 마이너스 팔 있지? 자, 이렇게 되는 건가? k가 있는 얘들은? 자, k가 없는 얘들 쭉 적을까? 그러면 k가 없는 얘들은 마이너스 x제곱 있을 거고, 플러스 삼 엑스 있을 거고, 마이너스 y제곱 있을 거고, 더하기 삼 와이 있을 거고, 더하기 이 있을 거고. 자, 요 놈이 영이 돼야 한다라는 성질이 있네. 뭐와 관계없이? K값과 관계없이. 그지? K값과 관계없이 얘가 항상 영이 된다라는 건 무슨 소리니? K의 계수가 영이 돼야 된다는 소리고 나머지 상수도 영이 된다는 소리지? 자, 그래서 우리는 x제곱 더하기 y제곱 빼기 팔이 영이라는 거를, 그리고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좀 보기 좋게 적을게 그냥 삼 엑스 더하기 삼 와이 더하기 이라는 놈이 영이라는 두 가지 사실을 쓸데없이 복잡하게 적어놓은 게 되겠지? 자, 한번 구해보자. 자, 요 놈과 요 놈을 알고 있을 때 뭘 구하래? x, y의 값을 구하래. x, y. 어, 근데 딱 꼬라지가 제곱 제곱 뭐 이거 넣고 놓으면 x 더하기 y, 그지? 어, 제곱 제곱 x 더하기 y 알 때, 그지? x제곱 플러스 y제곱과 우리 x 더하기 y를 알 때 우리는 x, y를 구해줄 수 있다.
뭘 이용해서? 곱셈 공식의 변형을 이용해서. 자, 마무리 지어보자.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일단 어, 팔이라는 값이 될 거고, 그지? 음, 마이너스 팔만 넘어가면 되니까. 자, 얘도 조금 정리를 해주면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삼에 x 더하기 y 더하기 이가 영이라는 값인 건데 얘가 지금 팔인 거지? 그래서 팔 들어가주면 마이너스 팔 더하기 삼에 x 더하기 y 더하기 이가 영이 돼서 여기에서 우리 x 더하기 y는 음, 마이너스 육 넘어가면 플러스 육, 삼으로 나눠주면 이 이렇게 되겠네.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팔이라는 사실과 x 더하기 y가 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으니까 자, xy 구하는 거 마무리 지어보자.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어떤 공식이 있었냐면 x 더하기 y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라는 얘가 있었지? 자, 때려 넣으면 얘는 팔일 거고 팔은 요거 이니까 집어넣으면 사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이렇게 생긴 얘가 돼서 이엑스와이는 마이너스 사니까 아, 엑스와이는 마이너스 이다. 자, 요렇게 마무리 지으면 되겠다. 어, 뭐 쓸데없이 문제가 길어 보이긴 하지만 어, 개념 자체는 되게 간단한 거고 우리는 요것만 잘 기억해 둘게. K가 관계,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다. K에 대한 항등식이다. 그러니까 얘를 K에 대해서 정리했을 때 대해 정리했을 때 어, 그지? K의 계수와 상수항 파트가 영이 돼야 된다 라는 것까지. 어, 반대쪽이 영이니까 이퀄 영이니까. 자, 요렇게 마무리 짓고 우리 다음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볼게. 자, 이십일 번 봐보자. 자, 다음 문제 봐볼까? 임의의 실수 x, y에 대해서 다음 등식이 성립할 때 우리 상수 a, b, c에 대해서 a 빼기 b 더하기 c를 구하래. 뭐 a랑 b랑 c 구하라는 소리겠지. 자, 임의의 실수 x, y에 대하여기 때문에, 그치? x랑 y에 어떠한 숫자가 들어가도 이 등식은 성립한다는 소리고, 이 얘기는 x와 y에 관한 항등식이다. 이 소리가 되겠지? 어, 그러면은 이번에는 문자가 비록 두 개기는 하지만 어쨌든 x와 y를 이용해서 얘를 정리해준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랬을 때 좌변과 우변의 동류항끼리 계수가 동일하다까지 연결 지으면 되는 거야. 자, 정리를 해볼까? 자, 좌변은 뭐 정리할 게 없네, 그지? 자, 좌변은 그냥 a 더하기 bx가 될 거고, 그 다음에 b 빼기 어, 이씨의 y 이렇게 적혀 있는 상황이고, 자, 우변은 정리해주면, 자, 요거 정리했다라고, 전개했다고 쳐봐. 전개했다고. 자, 전개했으면 씨엑스 마이너스 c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이 요렇게 되는 상황이지. 근데 얘를 뭐에 대해서 정리해야 돼?
x와 y에 관해서 정리를 해줘야 돼. 자, 그래서 일단 좌변은 그냥 한 번 더 적을게. 자, a 더하기 b의 x 더하기 b 빼기 이씨의 y는 x에 대해서 정리해주면 c 빼기 이의 x, 그 다음에 상수항은 마이너스 c 더하기 이 이렇게 되는 상황이 되겠지. 자, 그러면 좌변과 우변 한번 살펴볼까? 자, 좌변 x의 계수는 a 더하기 b가 되는 거고 우변 x의 계수는 c 마이너스 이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일단 알 수 있는 사실은 자, a랑 b를 더한 건 c에서 이를 뺀 거다. 자, 이게 첫 번째 알 수 있는 사실. 자, 두 번째, 좌변의 y의 계수는 b 마이너스 이씨인데 우변의 y가 없으니까, 그지? 없으니까 b 마이너스 이씨는 영이라는 값을 가져야 될 거고, 자, 우변의 상수항 없지? 좌변의 상수항 있네. 그러면 좌변의 상수항도 영이다가 돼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c 더하기 이도 영이다. 자, 이 세 가지 조건을 알 수 있다. 자, 그러면 여기서 c는 이가 나올 거고, 그지? 자, 이 집어넣으면 b 빼기 사가 영이니까 b는 사가 나올 거고, 자, 여기서 그러면 a 더하기 b는 사였고 c가 몇이었냐? c가 이였으니까 얘는 이 빼기 이가 돼야 되는 상황이네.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사다. 그래서 a와 b와 c를 이렇게 구할 수 있고 최종 답을 내주면 어, a 빼기 b 더하기 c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더하기 이가 되기 때문에 답은 마이너스 육이다. 이렇게 마무리 지으면 끝나겠네. 자, 요 문제는 좀 심플할 거고 이십이 번으로 한번 가볼까? 자, 이십이 번. 자, 볼게. 자, x 플러스 y가 일을 만족하는 모든 실수 x, y에 대해서 다음 등식이 성립할 때 어, 자상수 에이비씨에 대해서 뭐 a 빼기 b 빼기 c를 구하라, 에이비씨 구하라는 소리겠지. 자, 이번에도 한번 살펴보자. 자, 그러면 너네가 어, 이런 문제를 조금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아까처럼, 아까 문제처럼 생각해서 어, 모든 실수 x, y에 대해서 성립해야 되니까 어떤 등식이 어, 그러면은 x, y의 계수 얘도 영이어야 되고 x의 계수도 영이어야 되고 y의 계수도 영이어야 되는데 얘를 영으로 만들 수가 없네. 그지? 자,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야, 여기서는. 자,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x와 y가 아무거나 들어갈 수 있다라는 상황이 아니고 뭐를 만족하게끔 두 개를 더한 게 일이 되게끔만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란 말이야. 이해되지? 어, 예를 들어 x에 일이 들어간다고 치면은 y는 영밖에 못 들어가. 일 더하기 영, 일이 돼야 되니까, 그지? 어, x에 이가 들어간다고 치면 y는 마이너스 일밖에 못 들어가. 괜찮지? 자, 봐봐. 내가 방금 한 말을 한번 생각해봐. x에 일이 들어갔을 때 y에 영이 들어가야 된다라고 했고 x에 이가 들어간다고 했을 때 y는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야 된다고 됐어. x에 뭔가가 들어갔을 때 y가 뭔가로 결정이 되는 상황이란 말이야.
이해되지? 그래서 x에는 아무거나 넣을 수 있지만 y는 그 x값에 따라서 하나로 픽스가 된다고 생각을 하면 돼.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어진 식을 하나의 문자로 표현을 해준다면, 하나의 문자, 뭐 x로 표현하든 y로 표현하든 그건 너네 뭐 자유롭게 하겠지만 뭐 주로 x로 표현하겠지. 자, 저 식을 x로 표현했다면 그 x에는 아무거나 넣어도 괜찮다라는 소리가 되는 거야. 어쨌든 y는 그거에 맞춰서 따라가면 되는 거니까. 이해 가능하지? 자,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은 주어진 식을 뭐로 표현하는 게 우리의 목적이 된다? 하나의 문자로 표현하는 게 목적이 된다. 그치? 자, 근데 x 더하기 y가 일이기 때문에 y는 뭐가 될 거냐면 일 빼기 x라는 얘가 돼야 돼. 맞지? 음, 자, y는 일 빼기 x라는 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우리 밑에 등식에다가 y 자리에 일 빼기 x를 넣어주면 쟤를 x로 표현할 수 있는 거고, 그치? 그거를 x에 대한 항등식이라고 보면 끝난다라는 거야. 자, 한번 정리 좀 해보자. 자, 그러면 얘는 에이엑스에 일 빼기 x가 될 거고 더하기 뭐 비엑스는 적을 게 없네. 그 다음에 c에 일 빼기 x가 될 거고 더하기 이가 될 거고 요 놈이 영이다. 요 상황이 되겠지. 아, 수치 대입으로 하는 게 좀 편해 보이네. 그지? 수치 대입으로 해보자. 자, 영 집어넣고 싶지? x에 영 한번 넣어볼까? 영 넣으면 얘는 영 될 거고 얘도 영 될 거고 영 넣으면 여기는 c가 되겠네. 그지? 그래서 c 더하기 이는 영이라는 값을 갖게 되겠다. 자, 두 번째 x에 일 한번 넣어볼까? 자, x에 일을 넣어주면 얘는 영 돼서 사라지고 일 들어가면 얘는 b가 되는 거고 일 들어가면 영 돼서 사라지니까 더하기 이가 영이다가 되겠지. 음, 괜찮지? 자, 그러면 이제 a를 구해야 돼. a는 어쩔 수 없이 살려야 되잖아. 어, 살려야 되니까 뭐 적당한 값 이라는 값 정도 넣어볼까? 그러면 여긴 이가 되고 이 집어넣으면 여긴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에이. 음, 어, x에 이를 넣, 이를 넣은 거야. 자, 이를 넣어주면 마이너스 이에이가 될 거고 더하기 이 집어넣으면 이비 더하기 이 집어넣으면 c 더하기 이는 영 이렇게 되겠지? 괜찮지? 자, 여기서 c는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자, 여기서 b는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여기다 넣어주면 되겠네. 넣어주면 마이너스 이에이에 마이너스 사가 될 거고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가 영이다. 이 상황이 되기 때문에 우리 이에이가 마이너스 사가 돼야 돼서 a는 마이너스 이가 된다. 다 마이너스 이네. 자, 그래서 최종 마무리 지으면 a 빼기 b 빼기 c는 될 거니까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가 돼서 답은 이다. 이렇게 마무리 지으면 끝나겠네.
어? 아니네. 어, 자, 아니네, 답이. 어, 어디 잘못 풀었니? 우리 한번 우리 틀린 거 찾는 것도 중요하니까. 아, 같이 틀린 거 찾는 것도 중요하니까 한번 틀린 거 좀 찾아볼게. 자, 먼저 y는 일 빼기 x 명확하지. 자, 그래서 일 빼기 x 넣었을 때 에이엑스에 일 빼기 x 맞고 bx 맞고 c에 일 빼기 x 더하기 이는 영. 자, 여기까지는 맞는 상황. 자, x 영 한번 넣어보자. 영 돼서 사라질 거고 영 돼서 사라질 거고 영 들어가면 c만 나오니까 c 더하기 이는 영이다. 가 돼서 c는 마이너스 이다. 자, 여기까지는 문제 없고 x에 일 넣었을 때 얘는 영 돼서 사라지고 여기는 b가 되겠지? 어, 그리고 일 들어가면 여기 어, 잠깐만. 어, 맞지, 맞지. 어, 자, 그리고 여기 일 들어가면 사라질 거고 더하기 이가 남으니까 영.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이다까지는 맞는 것 같은데. 음, 음, 자, 여기까지는 맞아. 여기까지는 맞고. 자, 마지막 x 이 넣어볼까? 이 넣으면 잠깐만, 여기가 이가 되고 여긴 마이너스 일이 돼서 마이너스 이의 이다 라는 거 맞고, 이 집어넣으면 이비다도 맞고, 이 집어넣으면 c가 아니고 마이너스 c네. 그지? 마이너스 c네. 여기가 잘못됐구나. 자, 여기가 마이너스 c야. 그러면 어, 여기가 플러스 이로 바뀌어야 되겠네. 그치? 여기가 플러스 이로 바뀌어야 돼서 그러면 a가 영이 되네요. 여기가 영이어서 여기가 영이다까지 마무리 지으면 되겠지? 어, 그러면은 여기가 영 더하기 이 더하기 이가 되니까 어, 이퀄 사가 된다. 이렇게 되면 끝나겠네. 자, 얘들아. 틀렸을 때 고치는 거 굉장히 중요해. 우리 고등학교 때는 시간 많이 부족하단 말이야. 어, 시험 볼 때 시간 많이 부족하니까 항상 이렇게 깔끔히 적어서 너네가 딱 풀었을 때 뭐 보기에 없을 수 있잖아. 그지? 보기에 없을 때 어, 어떻게 찾아나가는가에 대한 연습도 꾸준히 어, 할 수 있도록 하자. 자, 이십이 번 됐고 다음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볼게. 이십삼 번 가볼까? 자, 주어진 다항식을 저놈으로 나눴을 때 몫이 x 빼기 일이래. 자, 그랬을 때 상수 a 값과 나머지를 구하시오. 자, 한번 다시 생각해 볼까? 검산식. 그지? 자, a를 어떤 다항식 b로 나눴을 때 몫을 큐엑스라고 할 거고 나머지가 알엑스라고 하겠다면 a는 b에다가 큐엑스를 곱해서 나머지 알엑스를 더한 거다라는 거 기억하고 있을 거고 얘가 뭐가 된다? 항등식이 된다. 그지? 얘를 전개해서 쭉 정리하면 a가 나와야 되니까. 자, 항등식이다 라는 걸 활용해주면 되겠지? 자, 그럼 한번 살펴볼까? 음, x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일이라는 놈을 얘로 나눴으니까 어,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이로 이렇게 나눴을 때 몫이 뭐가 되고 x 빼기 일이 될 거고, 자, 나머지는 뭔지 모르니까, 그치? 근데 몇 차식이니 지금? 이 차식이지, 이 차식? 이 차식으로 나왔으니까 나머지는 몇 차식? 일 차식. 일 차식이기 때문에, 아, 물론 상수일 수는 있지만 일단 형태는 일 차식으로 적어줘야 되겠지. 어, bx 더하기 c 이렇게 적어줄게. 괜찮지? 자, 얘가 나머지야 지금. 음, 이게 나머지인 상황이다. 자, 근데 이놈이 뭐라고? 항등식이라고, 항등식. 그러면은 우변 쭉 정리했을 때 좌변과 동류항끼리 계수가 같아야 한다. 이렇게 되면 끝나겠지? 자, 전개 좀 해볼게. 전개해주면 x세제곱 빼기 x제곱 더하기 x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x 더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이 더하기 bx 더하기 c까지 잡아줄 수 있지. 자, 계산 좀 해볼까? 음, x세제곱은 그대로 내비두고, 어, x제곱 사라지네. 사라질 거고, x는 이렇게 두 개 계산되면 일 남고 일에다가 b가 추가되면 되니까 b 플러스 일에 x가 될 거고, 자, 상수항은 c 마이너스 이만 남겠지? 자, 이 상황이 되겠다. 얘랑 얘가 같아야 된대. 자, 좌변의 x제곱의 계수 a가 되겠지? 우변의 x제곱 없으니까 영이겠네. a는 영이 될 거고, 자, 좌변의 x의 계수 마이너스 이, 우변의 x의 계수 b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 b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올 거고, 자, 좌변의 상수항은 일, 우변은 c 마이너스 이, 그렇기 때문에 c는 삼이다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최종답 a는 영이 되는 거고 나머지는 몇이 된다? Bx 더하기 c였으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삼이다. 요렇게까지 마무리 지으면 끝나겠네. 괜찮지? 자, 다음 문제 넘어가 보자. 이십사 번 스텝 원의 마지막 문제. 자, 살펴볼까? 자, 다항식이 제로 나누어 떨어진대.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게 일단 무슨 소리일까? 아니, 초등학교 때부터 계속 썼던 용어지, 그치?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건 나머지가 영이다. 자, 나머지가 영이라는 소리가 될 때 우리 A와 B의 값을 구하시오. 자, 우리 풀 수 있는 방법은 어, 실제로 나눠봐서 나머지가 영이 되게끔 만들어줘도 물론 가능하거든. 어, 근데 우리는 지금 뭘 배웠으니까? 계속 뭐 배우고 있니? 항등식 배우고 있잖아. 우리 항등식의 개념을 좀 활용해서 해보자고. 자, 살펴볼게. 일단 다항식. 자, x 네제곱 플러스 x 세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 자, 이놈을 x제곱 빼기 x 더하기 일로 나눈 거잖아.
자, 그러면 몫이 곱해질 거고 몫이 곱해질 거고 나머지 영이랬으니까 나머지는 없는 상황. 영 그냥 이렇게 처리할게. 자, 그러면 큐엑스가 뭔지 모르는데 어떻게 전개하나요?가 아니고 좌변이 몇 차식이니까 사 차식이니까. 그지? 사 차는 이 차에다 몇을 곱해야 된다? 이 차식을 곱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큐엑스를 뭐라고 적을 수 있다? 이 차식의 형태. 아이고, 에이비. 자, 씨엑스 제곱 더하기 디엑스 더하기 이의 형태로 적어줄게. 어씨, 너무 더러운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지 않아도 돼. 어, 하나하나 줄여나가면 생각보다 그, 금방 할 수 있다. 자, 한번 살펴보자. 우리가 이 상황에서 일단 줄일 수 있는 건 최대한 줄이자고. 자, 최대한 줄일 수 있는 건 뭐냐면 항상 제일 큰 놈과 제일 작은 놈은 전개하기가 쉽거든. 그치? 제일 큰 놈은 요 놈과 요 놈이 전개가 돼야 돼. 그치? 그러니까 C는 몇이 돼야 된다? 일이 돼야 된다. 자, 얘는 일이야. 어, 없어도 되겠지? 자, 그리고 상수항. 일하고 이를 곱한 게 상수항 이가 나올 건데 그게 B가 나와야 되지? 이는 B와 같은 값. 음, 얘는 B로 줄여주자. 이렇게 바꿀 수 있을 거고 뭐 여기서 더 이상 줄일 수 있는 건 딱히 없어 보이네. 그지? 자, 그러면 우리 다 전개하기 귀찮으니까 하나하나 전개할게. 세제곱의 계수가 일이라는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 x 세제곱의 계수를 이쪽에서 구해볼게. x 세제곱을 구할 거면은 x제곱과 x가 곱해진 항과 x와 x제곱이 곱해진 항 요렇게 두 개가 나오겠지? 자, 앞쪽에서는 그러면 x제곱과 이거, 그러니까 여기선 d라는 놈이 나올 거고 여기선 마이너스 일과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라는 놈이 나와. 따라오고 있지? 자, 두 개 더한 게 몇이 된다? 일이 돼야 된다. 이렇게 되겠지? 아, 자, 그래서 d에서 일을 빼준 게 일이 돼야 되기 때문에 d는 이라는 값을 가져야 하겠구나. 자, 얘는 이가 되겠다. 일단 지우지는 말고 갈까? 자, 얘는 이가 돼야 되는 상황. 됐지? 자, x의 계수 구해볼까? 이번엔 x의 계수는 구하기 쉬우니까. x의 계수는 어, x라는 놈하고 상수가 곱해지면서 나올 거고 상수항과 x가 곱해지면서 나올 거야. 자, 한번 구해볼까? 자, 앞쪽에 x의 계수는 마이너스 일이고 뒤쪽에 상수는 b지? 자, 여기선 마이너스 b라는 놈이 나올 거고. 자, 앞쪽에 상수는 일이고 뒤쪽에 x값은 이가 되기 때문에 여기선 이라는 값이 되겠지? 자, 그래서 우변의 x의 계수는 마이너스 b 더하기 이라는 놈이 되는데 그게 a가 돼야 된다. 그게 a가 돼야 된다. 자, 이렇게 잡을 수 있겠네. 어, 안 끝났네. 그지? 어, 다 해야 되는구나. 결론은. 그냥 너네는 전개해도 돼. 자, x제곱의 계수 구해보자. 자, x제곱의 계수는 x제곱과 상수가 곱해지거나 x와 x가 곱해지거나 상수와 x제곱이 곱해지면 되겠지? 자, 앞에 x제곱은 일, 상수는 b, 여기서는 b가 나올 거고 앞에 거의 x는 마이너스 일, 뒤에 거의 x는 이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 마이너스 이라는 놈이 나올 거고 음, 자, 여기서는 앞에 거의 상수는 일이고 여기선 일이기 때문에 여기선 일이 나오겠지? 어, b 빼기 일이 될 건데 이게 x제곱 없으니까 영이네. 자, 그래서 b는 일이 나올 거고 자, b가 일이면 일 들어가면 a도 일 이렇게 나오겠지? 어, 뭐 구하는 거냐 근데? 자, a랑 b 값만 구하면 되니? 자, 그래서 a는 일, b는 일 이렇게 되면 마무리 되겠네. 어, 자, 물론 어, 우리 아마 해설지에는 실제로 나눗셈을 해봤을 거야. 실제로 나눗셈을 쭉쭉쭉 해가지고 어, 진짜 나머지가 영이 나오게끔 맞추려면 a랑 b가 몇이어야 한다 이런 식으로 끌고 갔을 건데 어, 문제가 조금 많이 복잡해지면은 우리가 이런 항등식의 개념을 활용해서 풀어야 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 어, 되게 많고 물론 너네는 그냥 이거 뭐, 아 몰라 나는 그냥 이거 세 개, 뭐 이거 세 개, 뭐 아홉 개밖에 안 나오는데 뭐 그냥 전개할게 이렇게 해서 그냥 전개해서 해도 물론 상관은 없지만 우리가 필요한 놈들만 딱딱딱 뽑아서 전개를 했을 때가 오히려 더 쉬운 경우가 많거든. 어, 수식도 간단해지고. 자, 그래서 이러한 방법도 잘 익혀두고 자, 일단은 연습 문제는 여기까지. 어, 그리고 이제 이십오 번부터 삼십 번까지는 이어서 보면 될 것 같아. 자, 여기까지 할게.